자, 우리 친구들 여기서 조금 추가하고 싶은 데는 조금 더 넣어도 됩니다. 지금 여기에 이렇게 조금 열매 같은 것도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빨간 거 이렇게 나중에 넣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쪽은 빨간색을 넣을 겁니다. 빨간색. 너무 진하면은 약간 다른 톤도 주황색도 한번 넣어보고. 되도록이면은 이게 수성이 아닌 유성을 하는 게 나중에 안 지워지고 또 착색력이 좋아서 오래 갑니다. 잠깐만. 어. 자, 요렇게 다르게 칠해주고 마지막 잎사귀 두 개도 연두색, 초록색으로 좀 더 꼼꼼하게 넣어줄게요. 자, 자, 요렇게. 네, 이게 완성된 게 아니고 이제 조금 세부적으로 그 다음에 좀 더 안 한 데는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 관계상 빨리 할게요. 한번 보자. 조금 디테일한 데, 세부적인 데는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사인. 자, 저 사인 할게요. 조재현. 자, 활용 점정. 자, 이것만 하면은 나중에 이렇게 손때가 묻고 하면 이게 손때 묻는 거 잘 지워져. 그래서 집에 유성 마카나 또 무광으로 된 마카 있으면 마카를 뿌려줘도 되고, 없는, 없는 친구들은 다이소 가면은 요렇게 탑코트라든지 요런 거 매니큐어 투명한 거 팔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, 여기 위에 매니큐어를 마감재를 발라서 완성을 할 거예요. 여기가 좀 안 예뻐서 좀 더 꾸며줄게요. 아, 그리고 줄기도 표현을 좀 해주, 해주겠습니다. 줄기를 안 했네. 이렇게 실제로 보면 예쁜데 색이 너무 형광 핑크로 나와서 <laughs> 여러분들 별로 보면 안, 이, 안 예쁠 수도 있겠다요. 자, 여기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더 넣어주고, 자, 마지막으로 다이소에 파는 탑코트, 뭐 약간 핑크가 있는 것도 괜찮고, 이걸로 이제 마감재를 칠할 겁니다. 자, 자, 위에서 이렇게 가, 가, 한 방향으로 발라주면 되고, 조금 말라야 되겠군요. 안 마르니까는 그리고 나서 조금 마르고 해야 되겠습니다. 번질, 번지려고 하네요. 어, 유성매직도 지금 번진다. 지금 시간 관계가 없어서 선생님이 그냥 투명한 데만 할 테니까 나중에 조금 시간 관계를 두고 조금 마르고 나서 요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싹 발라주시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. 자, 완성. 그림 더 그리고 싶은 친구는 뒷면에도 표현하면 되니까 완성해 봅니다. 자, 나만의 거울 완성입니다. 자, 자, 집에서 다양한 디자인 모양으로 한번 그려보고 시간 있는 친구들은 뒤에도 한번 표현해 봅니다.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. 수고하셨어요. 안녕.